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시행한 작업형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은 요 동영상에서는 요 비커에 담겨 있는 요 과산화 바륨 비에이오투죠. 그 다음에 과염소산 에이치씨엘오포죠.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 보여주면서 결론은 요 과염소산을 가열을 하면, 즉 열분해시키면 요 발생하는 유독가스의 명칭하고 화학식 쓰라는 거죠. 자, 과염소산이 에이치씨엘오포죠. 자, 요놈이 열분해하면은 에이치씨엘하고 여기서 산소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여기 산소는 이 몰이 돼야 반응 전후에 원소의 개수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유독가스의 명칭, 요놈이 유독가스죠. 요놈은 조연성 가스고, 그래서 유독, 어, 유독가스의 명칭, 요거는 염화수소. 염산이라고 하면 틀려요. 여러분, 염산이라고 하는 것은 염화수소가 물에 녹은 거를 우리가 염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염산은 기체가 아닌 액체예요, 액체. 염화수소는 기체죠. 그래서 유독가스의 그 명칭은 염화수소고 화학식은 에이치씨엘이 되는 거죠. 다음 이 번 넘어가죠. 자, 이 번은 동영상에서 그 흑색 화약의 원료인 황가루, 숯가루, 그 다음에 질산 칼륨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산소 공급원이 되는 걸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질산 칼륨이 케이엔오쓰리죠. 요놈이 열분해하면 케이엔오투가 생기고 여기서 산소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케이엔, 여기 이분의 일이 돼야 산소가 반응 후가 세 개가 되죠. 그래서 다 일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질산 칼륨이 열분해하면 발생되는 요 산소가 바로 그 산화제 역할을 하는 거죠. 즉 산소 공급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공급원, 산소 공급원이 되는 물질은 요 질산 칼륨, 요 놈이 바로 산소 공급원이 되는 거죠.
꼭 여러분 요 흑색 화약, 질산 칼륨을 가지고 흑색 화약을 만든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음 삼 번 나가죠. 자, 동영상에서 위험물 제조소에 설치하는 요 게시판을 보여준다는 거죠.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는데, 자, 요 화기엄금, 물기엄금, 화기주의, 물기주의, 물기주의는 게시판에 없죠. 자, 물음 일 번은 사류위험물을 저장하는 제조소의 게시판. 자, 사류위험물은 다 인화성 액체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요? 화기엄금이 들어가죠. 자, 주의사항 게시판에 요 바탕색하고 문자색. 자, 화기엄금, 화기는 색이 적색이죠. 그래서 요건 적색 바탕에 문자는 예, 백색으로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주의사항 게시판, 적색 바탕, 백색 문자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험물 제조소의 표지하고 게시판이죠. 그래서 요 위험물 제조소라는 요 표지는요, 한 변의 길이가 영 점 삼 미터 이상, 그 다음에 다른 한 변의 길이 영 점 육 미터 이상인 예, 직사각형으로 한다는 거. 그래서 바탕은 백색, 그다음에 문자는 흑색이라는 거. 이것도 가로놓기로 잘 나와요. 또 요 게시판 설치 기준이죠. 마찬가지로 표지하고 같아요. 한 변의 길이 영 점 삼 미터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 영 점 육 미터 이상인 직사각형으로 한다는 거. 그다음에 위험물의 유별, 품명, 그다음에 저장 최대 수량 또는 취급 최대 수량, 그다음에 지정 수량의 배수, 그다음에 안전관리자의 성명 또는 직명이죠. 그래서 머리글자, 머리글자, 유품, 저지안 꼭 기억하시고요. 게시판의 바탕은 백색, 그다음에 문자는 흑색으로 하죠. 그다음에 요 주의사항 게시판이죠. 그래서 요 물기 엄금은 금수성이에요. 그래서 인류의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금수성이죠. 그래서 삼류위험물의 금수성. 그다음에 요 화기 주의는 이류위험물의 인화성 고체를 제외한 것. 그다음에 요 화기 엄금은 이류의 인화성 고체, 삼류의 자연발화성, 사류 전체, 오류 전체. 요게 바로 화기 엄금이죠. 그래서 게시판의 색은 물기니까 청색 바탕에 백색 문자, 화기는 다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
다음 사 번 나가죠. 자, 사 번은 동영상에서는 이황화탄소 특수인화물이죠. 요놈하고 물을 혼합하는 장면을 보여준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에서 요 이황화탄소의 완전 연소 반응식, 탄소하고 산소 만나면 씨오투 나오겠죠. 황하고 산소하고 만나면 에스오투 나오겠죠. C 하나 서로 같고 여기 황이 두 개니까 여기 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반응 후에 산소가 네 개니까 여기 이 몰이 들어가야 산소가 네 개가 되죠. 이렇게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하면 되고요. 자, 물음 이 번은 이황화탄소를 물속에 저장하는 이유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런 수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황화탄소 탱크를 집어넣고 여기를 물로 가득 채우는 거죠. 이 이유는 요 씨에스투 이황화탄소의 요 가연성 증기 요거 발생을 억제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황화탄소를 물속에 저장하는 이유는 요 가연성 증기의 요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셔야 되고요. 다음 오 번 방유제 계속 나오죠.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예요. 자, 지름이 십오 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요 탱크하고 여기에 탱크가 두 개 이상 있는 거죠, 지금. 요 방유제하고 요 탱크 측판하고 요 거리예요. 이 거리는 탱크 직경이 십오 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이 탱크 높이, 탱크 높이가 있겠죠. 이 높이에 요건 삼분의 일 이상, 지름이 요게 십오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탱크 높이에 요건 이분의 일 이상 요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방유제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이 방유제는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저절로 암기가 돼요.
다음 육 번 가죠. 자, 동영상에서 실험대 위에다가 에틸 알코올하고 그 다음에 벤젠, 디에틸 에테르, 물이 담겨있는 네 개의 비커를 보여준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각각 과산화수소를 넣는다는 거예요. 즉 여기 비커가 있는 거고 비커가 지금 네 개가 있는 거죠. 여기에 하나는 에틸알코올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두 번째는 벤젠 씨 식스 에이치 식스, 세 번째는 디에틸 에테르 씨 투 에이치 파이브 가운데 산소 씨 투 에이치 파이브죠. 마지막에는 예, 물. 여기에다 뭐를 넣는 거예요? 과산화수소를 집어넣는 거죠. 여기도 과산화수소, 여기도 과산화수소, 여기에도 과산화수소를 지금 집어넣는 거죠. 용해되는 물질을 모두 고르라고 그랬어요. 자, 에틸알코올은 요거 수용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섞이죠. 자, 벤젠은 유기용제예요. 얘는 안 섞여요. 에틸, 디에틸 에테르도 안 섞일 것 같지만 얘도 과산화수소에는 녹아요. 자, 물은 과산화수소 당연히 수용성이니까 물에는 녹죠. 그래서 물에 그 과산화수소하고 용해되는 것은 에틸알코올, 그 다음에 디에틸 에테르, 물, 이렇게 그 세 가지가 되는 거죠. 다음 칠 번 넘어가죠. 자, 칠 번은 동영상에서 요 강화액 소화기, 그 다음에 하론 소화기, 그 다음에 기고, 기계포 소화기를 보여주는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트리니트로토루엔, 티엔티죠. 요거 오류염물이에요. 뭘로 소화하는 게 가장 좋아요? 다량의 물로 소화하는 것이 가장 좋죠. 적응성이 있는 소화기는 예, 강화액 소화기, 물 소화기죠. 그다음에 기계포도 당연히 물 소화기죠. 그래서 강화액하고 기계포 소화기가 적응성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위에서 선택한 소화기의 소화효과, 강화액, 기계포 다 뭐예요? 포는 요건 질식인데 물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냉각이 있죠. 강화액 소화기는 당연히 냉각 소화죠. 그래서 그 소화기의 소화 효과는 여기서 냉각 소화로 하면 되겠죠.
여기서 여러분 질식을 왜 안 하느냐 하면은 오류염물은 산소를 갖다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질식 소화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여긴 질식을 쓸 수가 없는 거죠. 다음 팔 번 가죠. 자, 과산화 나트륨은 금수성이므로 조심하여야 한다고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물음 일 번은 과산화 나트륨 엔에이 투 오 투죠. 엔에이 투 오 투. 요놈이 물과 반응할 경우에 반응식을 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엔에이하고 물의 오에이치하고 만나서 엔에이오에이치 나오죠. 그 다음에 당연히 예, 산소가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엔에이가 여기 두 개니까 여기 이 몰 들어가야 되겠죠. 그다음에 수소 두 개 맞죠? 자, 반응 전 산소가 세 개죠. 두 개. 여기 이분의 일 해주면 산소가 세 개가 되는 거죠. 지금 전부 이를 곱해주면 분수를 없앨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게 바로 과산화 나트륨하고 물과의 그 반응식이 되는 거죠. 다음 물음 이 번은 과산화 나트륨의 지정수량, 인류염물, 아염과 무죠. 요놈이 바로 무기과산화물, 이게 오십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지정수량. 다음 구 번 나가죠. 자, 구 번은 동영상에서 제이, 어, 이 층 건물로 게시판에 제일류 위험물 아염소산 나트륨이라고 써있다 이거죠. 그럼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몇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되냐? 자, 이 아염소산 나트륨, 그 다음에 염소산 나트륨, 아, 염소산 염류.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인류염물, 이게 산화성 고체죠. 그래서 이게 아염소산 염류, 염소산 염류, 그 다음에 과염소산 염류, 무기과산화물, 그 다음에 부진료죠. 브롬산 염류, 질산 염류, 요드산 염류, 그 다음에 과망간산 염류, 중크롬산 염류죠. 그래서 위험 등급, 아, 지정수량이 오십, 그 다음에 삼백, 그 다음에 천 킬로그램죠. 그래서 위험 등급이 아염과 무가 일 등급, 부질료가 이 등급, 과중이 예, 삼 등급이죠. 그래서 여기선 지금 아염소산 나트륨이니까 바로 아염소산 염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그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이에요. 그래서 위험 등급이 일 등급일 경우에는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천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되죠. 그래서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을 천 제곱 이하로 해야 되는 위험물은 예, 일 류에 이 류, 그 다음에 삼 류, 사 류, 오 류, 육 류, 다 이거 일 등급이죠. 그 다음에 요 사 류에 요 이 등급도 천 제곱 이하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류의 이 등급은 요 일 석유류하고 그 다음에 요 알코올류 있죠. 요 두 개가 이 등급인데 요것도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을 천 제곱 이하로 해야 되죠. 그래서 그 아염소산 나트륨은 예, 위험등급 일 등급이기 때문에 바닥 면적 천 제곱 이하죠. 다음 십 번 가죠. 자, 이동식 저장 탱크의 사진을 보여주며 다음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자, 유조차죠, 유조차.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방호틀이 보이죠? 요게 지금 이 앞쪽으로 계속 이렇게 그 설치가 된 거죠. 그래서 요쪽에 보시면 요게 뭐예요? 요게 측면틀이죠. 요게 측면틀. 요쪽에도 앞에도 마찬가지로 측면틀. 그다음에 왼쪽에도 여기 측면틀이 있어요. 저 앞쪽에도 있고 해서 측면틀은 이동 그 저장 탱크 한 대당 네 개씩 있는 거죠. 자, 물음 가번을 보면 이동 저장 탱크에는 내부에 몇 리터 이하마다 몇 미리 이상의 강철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이 있는 금속성으로 뭘 만들어요? 칸막이를 만든다는 거죠. 자, 이게 이동 저장 탱크면은 여기에다가 칸막이를 한다는 거죠. 몇 리터마다? 예, 사천 리터 이하마다.
그래서 내부에 사천 리터 이하마다 두께 몇 미리, 요거 탱크 두께하고 같아요. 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그 강철판으로 칸막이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요 방파판 두께죠. 그래서 이 방파판은 여기가 우리 칸막이를 했죠, 지금. 탱크가 이쪽으로, 여기가 앞면이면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엇갈리게 두 개 이상 방파판을 갖다 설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파판은 요 화물차가, 유조차가 좌회전이나 아니면 우회전을 할 때 요 액체가 한쪽으로 쏠려 가지고 전도되는 거를 갖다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방파판의 요 두께는 요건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그다음에 요 방호 틀이죠. 그래서 방호 틀은 유조차 이 위에서 보면은 여기에 맨홀하고 안전장치가 있다고 그랬죠. 요 맨홀하고 요 안전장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높이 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이렇게 턱을 갖다 설치한 걸 우리가 방호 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 방호 틀의 두께는 요건 이 점 삼 밀리미터 이상이죠. 탱크, 탱크는 삼 점 이 밀리미터. 그래서 여러분이 그 철판 두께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동 탱크 저장소의 그 기준을 한번 보면은요. 탱크는 두께 삼 점 이 밀리미터 이상 강철판, 그 다음에 요 압력 탱크 외, 외일 경우에는 예, 칠십 킬로파스칼의 압력. 그래서 요 압력 탱크는 최대 상용 압력의 일 점 오 배 압력으로 각각 십 분간 수압 시험을 해서 새거나 변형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내부에다가 사천 리터 이하마다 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강철판으로 예, 칸막이 설치. 그 다음에 여기 그 방파판이죠. 요건 두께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강철판. 그 다음에 방호 틀은 두께 이 점 삼 밀리미터 이상의 강철판. 높이는 오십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다음 십일 번 가죠. 자, 실험대 위에 온도계를 장치한 물이 담겨 있는 비커, 즉 이런 비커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 온도계가 꽂혀 있다는 거예요.
뭐 수은이 들어있겠죠. 여기 수은 온도계. 자, 여기에다 이제 물을 갖다 이렇게 채웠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뭐를 집어넣는 거예요? 질산 암모늄 엔에이치 포 엔오쓰리죠. 요게 질산 염류예요. 요놈을 넣고 혼합을 했더니 온도가 내려갔다는 거죠. 이때 발생한 반응이 무슨 반응이냐? 당연히 이건 온도가 내려갔으니까 흡열 반응이죠. 요 암모늄 이온은요, 이온이 그 화합된 물질은 대부분 흡열 반응을 해요. 요 염화 암모늄 있죠? 엔에이치 포 씨엘. 요것도 마찬가지로 집어넣으면 용해되면서 흡열을 일으켜요. 흡열 반응을 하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